고독을 쓸쓸함이 아니라 관계로 인한 스트레스 받지 않음으로써 편안함을 즐길 줄 알아야 한다. 외롭다고 타인을 찾았더니 오히려 이용당할 뿐이다. 오히려 내가 나에게 친구가 되어주는 것이 배신에서 벗어나더라. 타인에 의해 채워지는 외로움은 결국 타인에 의해 비워지게 됩니다. 홀로 온전할 때 비로소 타인에게 내어줄 자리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제 인생의 모토는 균형입니다. 뭐든지 균형 있어야 좋은 것 같아요. 쇼펜하우어의 이 말도 마냥 다른 사람들을 전부 무시하고 혼자 살아가라는 게 아니라 남들과 어울릴 때는 어울리되 혼자가 되었다고 불행하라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혼자의 삶도 즐기면서 남들에게 의지하지 말라는 말인 것 같습니다. 쇼펜하우어가 전하는 삶의 지혜, 고독 속에서 피어난 통찰. 고독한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삶과 사상. 아르투어 쇼펜하우어는 독일의 철학자로 염세주의적 관점과 삶에 대한 깊은 통찰로 유명합니다. 그는 인간의 욕망과 의지가 고통의 근원이라 주장하며 삶의 본질을 직시하고 초월적인 깨달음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생전에는 크게 주목받지 못했지만 그의 사상은 후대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니체, 프로이트, 릴케 등 많은 예술가와 사상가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쇼펜하우어의 삶을 관통하는 고독. 쇼펜하우어는 부유한 상인의 아들로 태어나 풍족한 환경에서 자랐지만 어린 시절부터 고독을 벗삼아 지냈습니다. 그는 어머니와의 불화, 아버지의 자살, 그리고 세상과의 불협화음 속에서 깊은 고독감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고독은 쇼펜하우어의 철학적 사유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그의 삶과 사상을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쇼펜하우어가 전하는 삶의 지혜. 쇼펜하우어는 염세주의적 관점을 통해 삶의 고통과 허무함을 강조했지만 동시에 삶의 의미와 가치를 찾는 방법에 대한 통찰을 제시했습니다. 그의 명언들은 삶의 고통을 극복하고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는 데 도움을 주는 지혜로운 조언들로 가득합니다. 일. 인생은 고통이다. 쇼펜하우어는 삶의 본질을 고통으로 규정했습니다. 그는 인간의 욕망과 의지가 끝없이 충돌하고 좌절되는 과정에서 고통이 발생한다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고통을 부정적으로만 보지 않았습니다. 쇼펜하우어는 고통을 통해 삶의 진실을 깨닫고 진정한 행복을 추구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사례 일. 암 선고를 받은 환자는 처음에는 절망과 고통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병과 싸우면서 삶의 소중함을 깨닫고 남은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는 고통 속에서 삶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 고독은 위대한 정신의 운명이다. 쇼펜하우어는 고독을 창조적인 사고와 깊은 성찰을 위한 필수적인 조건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세상의 소음과 distractions에서 벗어나 고독 속에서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삶의 의미를 탐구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사례 이. 한 예술가는 도시의 번잡함을 떠나 외딴 섬으로 이주했습니다. 그는 홀로 자연과 마주하며 깊은 사색에 잠겼고 그 속에서 영감을 얻어 뛰어난 작품들을 창조했습니다. 그는 고독을 통해 예술적 재능을 꽃피우고 세상과 소통하는 자신만의 방식을 찾았습니다. 삼. 책은 위대한 천재들의 대화이다. 쇼펜하우어는 독서를 통해 위대한 사상가들의 지혜를 배우고 자신의 사고를 확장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책을 통해 과거와 현재의 위대한 정신들과 교류하며 삶의 지혜를 얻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사례 삼. 한 젊은이는 어려운 시기를 겪으면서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우연히 쇼펜하우어의 책을 읽게 되었고 그의 철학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는 쇼펜하우어의 책을 통해 삶의 고통과 허무함을 이해하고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는 책을 통해 삶의 지혜를 얻고 새로운 희망을 찾았습니다. 결론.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통해 삶의 의미를 찾다. 쇼펜하우어는 염세주의적 관점을 통해 삶의 고통과 허무함을 강조했지만 동시에 삶의 의미와 가치를 찾는 방법에 대한 통찰을 제시했습니다. 그의 명언들은 삶의 고통을 극복하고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는 데 도움을 주는 지혜로운 조언들입니다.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통해 삶의 본질을 직시하고 고통 속에서도 의미를 찾으며 진정한 행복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